저희 옆집에 미정 아줌마라 불리는 분이 살고 있었어요. 늘 검은색 옷을 입는 편이고 인상도 그리 좋지 않아 저와 친구들은 아줌마를 마녀 아줌마로 부르곤 했습니다. 밤이 되면 아줌마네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좀 났어요. 왠지 으스스하게 느껴졌죠. 저희들은 아줌마가 비밀스런 독약이나 마법약을 만들 것이라 상상했어요. 게다가 아줌마네 집은 늘 검은 천으로 가려져 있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공놀이를 하던 중에 그만 저의 축구공이 아줌마네 집의 마당으로 훌쩍 넘어 들어갔습니다. 공을 그냥 포기해야 하나 고민하다 아까운 마음에 용기를 내어 아줌마 집 대문 앞에 섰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아줌마가 나를 개구리로 변신시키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이 일기도 했으나 저는 용기를 내어 벨을 눌렀습니다. 마침내 차가운 표정의 아줌마가 문을 열고 나와 절 내려다보았어요. 저기, 제 공이 마당에. 그 말에 아줌마는 아무 말 없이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저주받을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아, 이제 끝이구나 싶었답니다.
너 감기 걸렸지? 콧물이 흐르고 있구나.
아줌마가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줌마는 노란 액체가 든 유리잔을 제게 건넸어요.
마셔라. 감기에 좋은 차다. 꿀도 넣었으니 달콤할 거야.
저는 놀라고 한편으론 감동하기도 했습니다. 마녀의 약 같았던 그 유리잔에서 향긋한 꿀 냄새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거든요. 차를 마신 뒤 저는 축구공을 받아 집으로 돌아왔어요. 엄마에게 옆집 아줌마 얘기를 했더니 엄마는 깔깔거리며 웃으면서 제게 말했어요.
약초를 재배하고 연구하는 일을 하는 분이셔. 나도 가끔 아주머니 댁에 들러 차를 마시는 걸.
엄마의 말에 저는 멋쩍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했던 저의 태도를 반성하면서요. 아줌마의 따뜻하고 달콤한 차 한 잔에 저의 마음이 그만 사르르 녹고 말았답니다.